트럼프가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그리고 스타링크를 극찬하면서 슬슬 도지코인과 연결되고 있는 떡밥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도지코인의 280원 라인까지의 급등 자체가 트럼프 당선에 대한 기대감이 증폭됐었고, 당선 이후부터 강력한 상승 랠리를 보여주게 될 것이다. 영상 통해서 예상을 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그 이후부터의 떡밥 자체가 이런 식으로 트럼프 그리고 머스크가 앞으로 진행하게 될 여러가지 사업들, 여기서 도지코인이 주목받으면서 시장의 투자 심리가 상승하고 그야말로 도지코인 1000원까지 가는 도지 to the moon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트럼프 임기 안에 엄청난 도지코인의 급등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정말로 어디까지 상승할지 모를 정도로 그 아무도 모르는 폭등 랠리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도지코인 매수하셔라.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공부하셔가지고 타점만 잘 잡아 들어가면은 사고 팔고 하면서 지속적인 수익이 가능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 영상 보시면서 같이 연구하시고 공부하시고 따라오시면은 분명히 노력하신 만큼 그만큼의 보답은 받게 되실 겁니다. 먼저 트럼프의 당선으로 일론 머스크와 도지코인이 주목을 받고 게다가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엄청난 상승세로 접어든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가장 조심해야 될 시기이기도 합니다. 최근 시점에서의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아무리 기세가 좋다라고 할지라도 3일 연속으로 양봉을 보여준 이후에는요, 단기 조정, 하락세가 이어지는 패턴이 많이 나왔어요. 항상 상승장은 찾아오지만 이런 상승장에서 활용을 못하셨던 기억이 있죠. 지금부터는 내가 이전 상승장 때 과연 무엇을 놓쳤는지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결국에 내가 매도를 못했거나 수익에 대한 욕심 때문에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셨던 이런 기억들이 분명히 있으실 텐데요. 이미 도지코인 기준으로 단기 상승폭 자체가 크게 나와버린 현재 시점, 섣부르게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눌림목에서의 재매수 타점을 잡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 채널 차원에서도 단기 매도 타점으로 280원에서 290원 라인을 잡아드린 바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 우리 구독자분이시라면 이미 수익 실현하고 현금 100% 보유하고 계실 텐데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도지코인을 과연 언제 다시 매수해야 되는지, 이에 따른 재매수 타점, 그리고 트럼프와 머스크 관련된 이슈 부각될 타이밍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차 급등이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대응 전략, 그리고 코인 시장 내부 이슈까지 종합적인 내용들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대해서 상승하는 시장에 맞게 정확한 타점 분석, 그리고 실시간 커뮤니티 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 아래 번호로서 문자 신청 혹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바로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지코인과 관련된 흐름에 대해서 냉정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지난 영상들 통해서 계속 같은 패턴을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1번 0, 그리고 2번 차, 0, 차, 0, 차, 그리고 0 했으니까 이제 뭐 할 차례예요? 차 할 차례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도지코인 흐름상 항상 일정 기간을 두고 상승을 했으면요, 같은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죠. 이런 것들 저희가 미리미리 영상 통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 당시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일주일 상승했으니까 일주일 하락할 거다. 이 당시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4일 정도 상승했기 때문에 3, 4일 정도 하락할 거다. 분명히 말씀드렸었고, 그렇다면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도지코인이 단기적인 조정 보여주고 나서 다시 한번 또 3, 4일 만에 급등에 성공했어요. 그렇다면 앞으로 3, 4일 정도는 무조건적으로 조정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가오는 11월 9일 정도까지는 조정 횡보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0원에서 250원 라인 정도까지의 조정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신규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는데, 다만 여기서 변수가 한 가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11월 8일 금요일 새벽 4시에 FOMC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여기서 금리 결정과 더불어 가지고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이 있는데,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투자 시장의 변동성이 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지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시장의 예측치는 0.25%포인트 금리 인하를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것보다 중요한 거는 이건 원래 예상이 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기자회견에서 파월이 과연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해줄 것이냐, 아니면 매파적인 발언을 해줄 것이냐. 만약에 여기서 비둘기파적인 긍정적인 발언을 해준다면은 다시 한번 시장은 강력한 상승 국면으로 접어들게 되면서 그야말로 도널드 트럼프 당선, 그리고 금리 인하 이후에 미국 연준 의장 파월의 비둘기파적인 발언까지 3박자가 갖춰지게 되면은 도지코인이 다시 한번 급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채널 차원에서 초집중해가지고 모니터링 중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영상 통해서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바로바로 그때 속보로서 실시간 브리핑 도움 드릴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고, 여기에 대해서 비트코인 차트 한번 살펴봤을 때 단기 급등한 이후에 다소 조정 국면으로 접어든 상황인데요. 여기서 상승세가 더디게 진행이 되는 경우에 재차 조정을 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비트코인 흐름상 가장 중요한 거는 해당 1억 라인을 깨지 않고 그대로 상승세가 말아 올려줘야 돼요. 여기서 주춤주춤하면요, 지난 10월장 꼴 납니다. 단기 급등한 이유 어땠죠? 주춤주춤하니까 떨어져 버리죠. 이런 식의 흐름 충분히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해당 상승세가 이어져가지고 최소 1억 2천에서 1억 5천 부분까지는 그대로 연말까지 불장 이어가줘야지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살아나고 도지코인도 살아나고 우리가 더욱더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의 비트코인과 도지코인을 같이 한번 나란히 놓고 봤는데요. 실제로 최근에 비트코인과 도지코인의 상승 자체가 비슷한 패턴으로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트를 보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느끼셔야 되는 부분은 비트코인이 비트코인과 흐름을 같이 하면서 상승했다? 그렇다면 반대로 말하면 뭐예요? 반대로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비트코인은 하락하는데 도지코인만 상승한다? 이러면 뭐예요? 도지코인 급등 전조 현상이죠. 이 부분을 캐치하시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비트코인은 하락을 하는데 도지코인만 상승을 한다라는 말은 이게 무슨 말이냐? 신규 매수세들이 비트 팔고 도지 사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동안 매수하지 않았던 매수세들도 도지코인을 매수하고 있다는 거죠. 보통 이런 경우에는 도지코인의 엄청난 폭등 랠리로 이어진 바가 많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중점적으로 모니터링 중에 있고, 해당 흐름이 감지되는 즉시 후속 영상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지표가 있어요. 바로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X입니다. 해당 머스크의 트위터 계정 같은 경우는 도지코인 가격과 직접적으로 반응을 하는 부분이 많았고, 저희가 직접 팔로우 해가지고 신규 속보 빠르게 받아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번에 머스크가요, 싱크대를 들고 백악관에 입성을 하는 머스크의 합성사진을 올렸습니다. 도지코인 단기 급등이 있었죠. 앞으로 예상되고 있는 일론 머스크의 트윗은 스페이스 X와 관련된 우주항공 분야, 그리고 테슬라와 관련된 자율주행 로보택시 그리고 로봇 분야, 그리고 일론 머스크만의 XAI 인공지능 분야, 해당 사업 정도가 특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여기서 도지코인과 연결되는 경우에는 당연히 엄청난 급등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바이든 정부 하에서의 인공지능과 더불어서 머스크가 추구하는 인공지능은 당연히 다릅니다. 이런 부분들을 머스크가 과연 어떻게 이슈로 녹여내면서 시장 투자 심리를 주도할지가 저 또한 상당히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특히나 일봉상의 흐름을 놓고 봤을 때는요, 지난 3월에서 4월 당시 강력한 상승과 함께 320원 부근까지 돌파가 나왔었죠. 현재 트럼프와 머스크 관련된 이슈만으로 해당 부분까지 상승을 했다는 것은 그 다음 타깃으로 나오게 될 이슈로 다시 한번 3월 당시 전고점 돌파하면서 도지코인 최소 500원까지는 내년 초 정도까지 전에 완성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중간중간 거래량 흐름 보면서 추가적인 매수 맥점에서 영상 통해서 지속 브리핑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요, 지금처럼 시장 자체가 급격하게 상승한다라고 해서 한순간에 뛰는 말에 올라타가지고 추격 매수하는, 이렇게 고점에서 매수하시는 것을 당연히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시장이 일주일 내내 그리고 혹은 한 달 내내 식으로 길게 상승하는 패턴이라기보다는 3일에서 5일 정도 상승 나오고, 그리고 그 뒤에 이틀에서 3일 정도는 단기 조정으로 이어지는 패턴의 시장을 보여줄 확률이 큽니다. 가장 최근에 한 달 전 시장만 놓고 보더라도 지속적인 상승보다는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는 패턴의 시장을 많이 보여준 바가 있는데요. 특히나 이런 상승폭이 큰 시장에서는 잘못된 선물 매매 한 번의 실수가 본인의 투자금을 순간적으로 몇 초 만에 0원으로 만드는 최악의 매매가 될 수가 있다는 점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아마 영상 통해서 꾸준하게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도지코인이 충분히 일부 비중을 수익 실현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때문에 이런 것들이 투자 시장의 기본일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 최고점에 팔고자 하는 매매보다는 적단선의 고점에서 각 구간 구간마다 미리 지정 가격으로 걸어놓고 편하게 수익 실현 매매의 습관을 반드시 챙겨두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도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수년이라는 기간 동안 코인 투자를 계속 이어나가면서 만족할 만큼의 수익을 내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고, 코인 투자 매매에 대해서 당분간 접거나 쉬시다가 이번에 다시 시작하고자 하는 마음으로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 계실 거예요. 혹은 지금이라도 다시 시작해봐야 되나 이런 생각으로서 망설임과 호기심으로 인해 가지고 간혹 한 번씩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생각보다 코인 투자 자체가 쉽지 않다라는 것을 느끼셨겠지만 투자 매매에 대해서 내가 너무 잘하고 그리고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내가 보유한 코인이 무조건 상승할 거다, 혹은 얼마까지 미친 듯이 올라갈 거다, 이런 과거의 매매보다는 예전과는 많이 변화한 현재의 투자 시장 매매에 대한 공부 그리고 연구를 꼭 해보셔가지고 작은 수익이라도 내 것으로 만드는 이런 매매를 해보시길 진심으로 응원 도움드리겠습니다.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눌러주시고 저희 쪽 영상 믿고 따라와 주시면 분명히 수익으로서 보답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의 노력과 실력과 경험 그리고 노하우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